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산책둥이입니다. 이곳은 수원 행궁동에 있는 간판 없는 식당 라프란스입니다. 행궁동 메인 거리와는 거리가 좀 있는 편입니다. 코로나가 심할 땐 포장만 하셨는데 요즘은 홀 영업도 하고 계시더라고요. 메뉴판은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 지금 제가 먹고 있는 음식을 설명해드리자면 치즈 피타 브레드라고 하는데 빵은 부드럽거나 촉촉한 느낌은 아닙니다. 안에 모짜렐라 치즈를 채웠고 직화로 석쇠에서 구워내는데 맨입에 먹기에 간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따뜻하고 고소하고 살짝 탄 부분이 풍미를 더 올려줬습니다. 치킨 마살라 커리와 함께 먹으면 더 맛있다고 메뉴판에 적혀 있습니다. 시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라프란스의 메뉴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갔을 당시 메뉴는 이러했고 커리 2가지, 파스타 2가지, 샐러드, 아까 그 빵 이렇게 있었습니다. 치즈 피타 브레드는 드라이 커리와 먹을 생각으로 한 개 남겼습니다. 드라이 커리는 그라나 파다노 치즈가 수북히 올라가 있고 후추 열매로 장식했습니다. 드라이 커리는 키마 커리라고도 하는데요. 다진 고기와 채소에 카레가루를 넣어 볶아낸 일본식 커리의 일종입니다. 모양이 흐트러지는 게 아쉽지만 한쪽으로 잘 터뜨려 주시면 먹을 준비는 끝났습니다. 가격은 요즘 식당 생각하면 그렇게 비싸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우선 드라이 커리만 맛봤습니다. 입보단 코가 즐거웠네요. 살짝 혀에서 느껴지는 매콤한 커리의 맛, 그리고 다양한 향신료의 향. 참 좋았습니다. 하지만 제 입에 간이 조금 약했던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짭짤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이건 수란과 함께 먹을 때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라프란스는 테이블 4개와 카운터석 3자리가 전부인데 식당 규모에 비해 적었고 테이블 간 간격이 넓어서 굉장히 쾌적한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드라이커리는 치즈 피타 브레드와 함께 먹어도 맛있었습니다. 차분한 인테리어와 조명, 조용한 음악은 카운터석에서 혼밥을 해도 영화 같은 분위기라고 느꼈습니다. 제가 경험한 걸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음식 맛이 매우 뛰어난 식당은 아니지만 여유로운 좌석 배치와 분위기만으로도 충분히 방문할 만한 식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주기적으로 바뀌는 메뉴도 그렇고 한켠에 쌓인 요리 관련 서적들은 사장님의 음식에 대한 연구와 열정이 엿보였습니다. 다른 메뉴도 궁금해서 시간이 지난 후에 또 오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산책둥이였습니다.